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점집 금수신당 나비선녀입니다. 이번 영상 시간에는 신축년 시월달 운세 원숭이띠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, 아, 이 원숭이띠 분들은 어, 좀 마음적으로 건강적으로 많이 힘들었고 오히려 금전에 어, 문이 막혔던 분들이 또 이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정말 시월 달에는 이분들이 기회를 잘 잡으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원숭이띠 분들도 지금부터 약간의 어, 삼재의 기운을 타는 분들이 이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히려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는데 왜 지금 내가 삼재의 영향을 받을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시월 달에 이분들은 오히려 진짜 이 원숭이띠 분들이 열두 띠 분들 중에 이 원숭이띠 분들이 뭐 아니면 도로 흘러갈 수 있는 분들이 원숭이띠이기 때문에 체크 잘 하시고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참고만 잘 하신다라면 오히려 시월 달에는 무방하게 흘러갈 수 있고 삼재의 영향에서 타는 거를 조금 비켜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시월 달에는 기회를 잘 잡으셔라 하셨는데 이분들은 오히려 지금 어, 매매를 하고자 마음을 먹는다, 부동산을 잡으려고 마음을 먹는다라면 오히려 지금 현재 과감하게 움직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 이사를 하고자 마음을 먹는다라면 과감하게 이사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삼십 세 이분들, 어, 이분들은 탈바꿈을 하셔야 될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분들이 어, 원숭이띠 분들이 뭐 아니면 도라 했듯이 이분들은 탈바꿈을 하셔야 되고, 중도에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조금 중단을 하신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밀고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도 아니면 뭐라 했듯이 밀고 나가신다고 마음을 먹는다라면 진행을 하시고 조금 바꿈을 하시고 어, 다른 일에는 손을 대지 마시고 한 가지 일만 묵묵하게 지켜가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사십이 세 이분들 역시 어, 이분들이 특히나 어, 원숭이띠 분들 중에서 재주가 많고 팔방미인인데 이분들은 음, 새 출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오기 때문에 기회를 잘 잡으시고 계획표를 잘 잡으시면 됩니다. 단 이분들은 사업을 한다, 투자를 한다, 투기를 한다, 재테크를 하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분들은 있는 자리에서 지금 집, 터주를 좀 옮겨 주셔야지만이 운 흐름이 좀 탈바꿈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집을 좀 옮겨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오십사 세 이분들은 자기가 자신들이 스스로 목표물을 내세웠다라면 정주행하시는 분들이 이분들인가 하면 또 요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자기 이익을 지켜가시는 분들이 또 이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분들은 어, 원숭이 띠분들 중에서 어, 삼재의 영향을 조금 덜 탈 수 있는 분들이 이분들입니다. 왜? 이 사람들은 눈치코치가 빠르기 때문에 잘 피해 다니는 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 스스로 목표물을 내세우고 자기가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면 정주행하셔도 괜찮은 분들이 또 오십사 세 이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어, 가족적인 부분에서 자식으로 인해서 약간의 구설이라든지 시비라든지 자식으로 인해서 소송이 걸린다든지 관재가 들어올 수 있으니 자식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음, 육십육 세 이분들 역시 가정의 불화라든지 소송, 시비가 들어올 수 있는 분들이 또 이분들이기 때문에 체크를 잘 하시고 또 이분들은 음, 또 매매라든지 문서를 잡을 일이 있다라면 과감하게 무조건 이달에는 조금 움직여 보시고 설쳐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단 이분들은 건강 부분을 잘 체크를 하시고 또 어, 낙매 사고수, 또 이분들은 건강 부분에서 이상이 생기면 어, 수술수가 들어온다든지 칼을 댄다든지 그런 수가 비치니 건강 체크를 잘 하시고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원숭이띠 분들 오히려 뭐 아니면 도라 했으니 목표물을 잘 세워서 철두철미하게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